이 모베리오 글라스 BT300은 전화만 안 될 뿐이지 뭐 동영상 시청이나 아니면 인터넷, 그리고 뭐 드론을 조종하기 위한 실시간 화면 전송, 이런 것들을 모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은 이제 새 제품이기 때문에 바탕화면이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메뉴 탭으로 들어가서 그 앱 탭으로 들어가서 여러 가지 어플들이 설치가 되어 있죠. 이 어플은 이제 컴퓨터랑 연결해서 스마트폰에 있는 앱을 추출한 다음에 여기에 설치를 해주셔도 되고, 기본으로 깔려있는 앱도 있습니다. 보시면은 동영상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죠. 플레이어 리즈, 여기서 여러 가지 동영상이 있습니다. 보면은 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루니도 있고, 여기 스타워즈 모도 있네요. 요거는 저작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영상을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영상 시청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뭐 다른 이런 영상, 미디어 볼륨을 이렇게 컨트롤러를 통해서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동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터넷 같은 경우에 지금 와이파이가 연결이 되어 있으면은 인터넷을 눌러서 인터넷 검색까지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자판이 없으면은 블루투스 키보드 같은 게 있으면 페어링해서 사용하면 좀 더 편하고요. 그게 없으면은 이렇게 직접 터치패드를 이용해서 입력을 해야 됩니다. 뭐 간단하게 사용하실 거면은 크게 불편함이 없습니다. 이렇게 뭐 얼마 전에 추석이었으니까 추석을 넣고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글 키보드도 지원하니까 뭐 한글 입력에 대해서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검색하면은 추석에 관한 이런 화면들이 쭉 나오죠. 검색 결과들이 이렇게 주요 뉴스랑 해서 이런 식으로, 요거는 이제 드래그를 통해서도 움직일 수 있고, 아래 아마 터치패드를 통해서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스크롤을 쭉 할 수 있죠. 그리고 뭐 다른 엔터키를 눌러서 추석 날짜도 볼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번에는 이제 스마트폰과 연계해서 미라캐스트 기능을 시연을 해볼 건데요. 이 미라캐스트 기능은 이제 스마트폰 뿐만 아니라 이제 스마트 TV나 아니면 다른 와이파이가 되는 저장 매체, 이런 것들에 저장된 영상이나 아니면 화면을 공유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드론의 화면을 실시간으로 보기 위해서 이 Miracast 기능을 사용할 건데요. 지금부터 한번 Miracast 기능 시연하는 장면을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